인사. 안녕하세요. 박관장의 재활트레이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암워킹 아시나요? 어, 암워킹은 뭐 바닥을 긴다는 뭐 의미인데, 여러분들 집에서 하실 수 있는 유산소 운동 암워킹을 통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암워킹은 여러분들 동작이 두 가지가 이어지는데, 우선 스쿼트를 통해서 내려간 다음에 그대로 짚어서 플랭크 동작까지 가고, 다시 원상태로 올 때 스쿼트 자세로 돌아옵니다. 그리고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. 이 동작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는데, 자, 운동량은 사십오 초 동안 암워킹을 계속 진행하고 십오 초 동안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총 열 라운드 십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악.
자, 그만. 자, 네 번째. 시작. 후. 그만. 자, 한 번 더 하고 나서는 자, 자, 위치를 좀 바꿔서 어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. 다섯 번째. 스쿼트. 자, 슬로우. 그렇죠. 후. 자, 그만. 그만. 자, 이제 위치 바꿔서. 자, 준비.
자, 시작! 자, 그만 하겠습니다. 자, 그만, 그만. 자, 더 할 수 있는데 여러분을 위해서 좀 쉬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일곱 번째 가겠습니다. 일곱 번째. 자, 시작! 후. 그만, 그만, 그만. 더 하지 마세요. 더 하지 마세요. 더 하지 마세요. 어, 네, 세 번 남았습니다. 세 번. 스쿼트. 후. 아, 그만, 그만, 그만. 자, 어우, 땀이 이제 터졌습니다. 자, 두 번만 더 하겠습니다. 두 번만 더. 준비. 음.
마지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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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정도, 이 정도 나와야 됩니다.
마지막.
이 정도. 자, 마지막. 준비. 시작. 자, 두 번, 두 번, 두 번, 두 번. 자, 마지막. 자, 스쿼트. 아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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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자, 아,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빨리 끝내고 싶네요. 아, 여러분들, bodyweight로 할 수 있는 오늘 유산소 운동 겸 아마 근력 운동도 되셨을 겁니다. 아, 굉장히 땀도 많이 나고 여러분들 코어까지도 같이 쓰고 하체까지도 같이 쓰다 보니까 굉장히 힘든 아, 운동 프로그램이 될 수 있지만 잘 이겨내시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근골격까지도 같이 잡아줄 수 있는 운동이 되실 겁니다. 자, 지금까지 같이 힘써주시고 땀 흘려주신 신현정 트레이너였습니다. 박관장이었습니다. 자, 다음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실전적으로 트레이닝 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